22, 26번 해봅시다. 저기 가는 홍정유의 동유가 동쪽에서 놀 유자라고 했지. 이거는 수특 연계가 돼 있는 건데, 이거 문제 풀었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아, 수특 연계가 어떤 식으로 되는구나, 이거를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완전하게 연결이 됐으니까 공부를 하신 분들은 그냥 숨도 안 쉬고 읽어야 되고, 그러면은 뭐야? 가사와 현대 수필을 지금 연계해 가지고 냈어요. 가사, 시조, 수필 이렇게 연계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 일단 동유가는 우리가 잘 아는 거니까 보기를 저기 이태준 모르잖아요. 자, 보기 참고해 가지고 가나, 그럼 가나도 읽어야 된다. 자, 새로운 것에 대한 욕구 충족, 기행 주체는 풍경, 풍속, 만남을 체험하면서 감흥을 얻는데요. 풍경, 풍속, 만남, 감흥을 얻는다. 이건 기행문의 당연한 이야기잖아요. 가나 기행 주체는 여정에서 기억에 남는 거를 일기 형식, 그러면은 둘 다 이거의 공통점이죠. 경험을 일기 형식. 가에서는 사실적 정보, 관찰자 입장 기록을 합니다. 이거는요, 좀 생각을 해야 될 게, 사실적이다 하는 거는 뭐야? 고전 시가나 고전 소설에서는 사실은 사실적인 표현이 덜 들어가는데 이거는 사실적이다. 나에서는 대상에 대한 뭐를, 인상을 뭐야? 감각적으로 묘사. 그러면은 감각적으로 묘사, 그럼 반드시 뭐를 사용하겠어요? 심상을 사용하겠어요. 근데 이제 아마 수특이 연계되다 보니까 특별하게 이야기를 설명을 안 해준 것 같아요. 보기에서요. 그러면은 뭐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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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러면은 뭐예요? 가가 4개 나오고 나가 하나 나왔어요. 그러면은 나가 답일 가능성이 좀 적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가 사실적으로 기록 나온 말이죠. 새로웠고자 하는 욕구를 충족, 감흥을, 맞아요. 새로운 것에 대한 욕구를 충족 나왔죠. 감흥 나왔죠. 그 다음에 4번은 일기 형식을 사용하여 표현했다. 날짜, 그럼 이건 당연한 이야기 아니에요.
그 다음에 가는 정보를 얻은 경험을, 정보에서 얻은 경험을 기억할 만한 것으로 생각했다. 요거 정보를 얻은 경험을 경험. 여기 나왔네. 여정에서 기억에 남는 경험, 경험, 기억에 남은 경험. 응? 네 개 다 맞네. 2번 뭐지? 인상을 감각적으로. 다 맞네. 역시 또 뭐 해야 돼요? 파란색으로 내용을 읽어봐야 되겠습니다. 자, 아는 내용이니까 좀 빨리 읽을게요. 근데 요 부분이 연계가 안 돼서 요 부분을 해석을 못 할 수가 있는데, 기행가사는 뭐가 중요해요? 어디 가서 뭘 봤느냐가 중요해요. 그리고 뭘 느꼈느냐. 자, 여정 어디 갔냐? 여정은 어디 갔어요? 견문 보고 들은 건 뭐예요? 보고 들은 거, 들은 것은 뭐야? 뭐 어떤 이야기를 들었겠죠. 그 다음에 거기에서 뭐야? 뭘 느꼈니? 요 세 가지에 주목하면서 읽어야 된다. 화룡단 깊은 못이 있어. 그러면 깊은 못이에요. 깊은 못이 화룡소라든지 이러겠죠. 변화가 무궁하다. 사자봉 돌이, 사자봉의 봉우리겠죠. 사자봉의 돌이 용서를 굽어보되 중턱 파인 곳에 뭐야? 돌 하나가 끼어 있어요. 중의 말이 그러면 황당하여, 이거는 뭐야? 견문에 해당이 되는 거죠. 들을 문자예요. 이야기 들으니 사자가 화룡더러 말하기를, 이거는 사자봉의 사자, 화룡은 뭐야? 될 화자의 용용자겠죠. 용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는 연못. 그래서 이거는 전설이겠지. 전설. 그러면은 말하기를 내 몸 욕종하여 무너져가면 너희 깊은 뭐 터전도 없을 테니 네가 니는 누구야? 용이에요. 의인법 사용했죠. 내는 뭐야? 사자예요. 발을 고여달라. 그래서 사자봉의 사자. 화룡이 옳다 여겨 건너편 산에 올라서, 누가 용이 올라서 개었다 하네. 이런 이야기를 들은 거야. 누구한테? 중한테. 그러겠죠. 들으니 그럴듯하여 건너산을 바라보니 누가? 화자. 나.
돌 하나 빠진 틈이 <laughs> 끼어만큼 크기가 비슷하다. 그러면 뭐냐? 이거는 A니까 이제 중이 여기에 얽힌 사자방어하고 용소에 얽힌 뭐죠? 전설을 이야기해 줬죠. 그랬더니 요 중턱 파인 곳에 돌 하나 끼어 있는 이유가 요런 요런 이유를 가지고 있어서 그런 거예요. 이랬을 거야. 그러면 A를 가서 풀어봅시다. A에 대해서 중턱 파인 곳에 돌 하나가 끼어 있는 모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중에게 들은 말을 통해서 사자 형상의 발밑이다. 파인 곳의 위치가 그래야 괴어주니까 아래로 안 내려갔죠. 육중한 사자가. 파인 곳에 끼어있는 돌 하나는 용이 재주를 부려 옮긴 거다. 맞죠? 화자는 아니 이거 자신이 올라갔어요? 이런 거 틀리면 안 돼요. 이런 거 틀리면 되게 안타까운데 뭐야, 바라보고 있어요. 화자는. 건너편에 올라간 거는 용 아니었어요? 올라간 거 뭐예요? 용이죠. 바라보는 사람 누구예요? 화자지. 그래서 24번 처리가 됐습니다. 그 다음 계속 읽읍시다. 여기서부터는 뭐예요? 수능특강 연계예요. 금강문에 한참 구경하고 금강문에 남녀는 잘 나오는 거예요. 이거 뚜껑이 없는 가마, 뭐야, 높은 벼슬을 하는 사람이 이리 오너라, 무슨 무슨 대감 지나가신다 그러면은 이 가마에서 백성들을 딱 내려보고 이렇게 거만하게 가는, 그냥 가마라고 생각했어요. 여기는 가마를 타고 그랬으니까 아, 이거 타고 가는 거다 알 수가 있잖아. 그러면 남녀 몰라도는데 남녀 완보하여 그러면은 뭐야, 가마를 천천히 이동하여. 완보라는 거는 천천히 걸어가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가마가 걸어갈 수는 없으니까 가마가 천천히 이동을 한다. 그 위에 나는 타고 있다. 이렇게 되겠지. 자, 금강문에 절에 와서 점심 먹었어요. 절에 와서 뭐 먹었어? 점심. 절 공간 네모. 만물초 가는 길이 온정을 지난대요. 만물초 가는 길이 온정을 지난다기에 이런 이야기. 그러면은 어디 가고 싶어요? 만물초 가고 싶어요. 극락고개 넘어서 여기는 지나간 거요. 오리 남직하니 뭐야? 주막집 바로 곁에 우물집이 있어요. 문 열고 구경하니 상하탕이 늘어놓여. 이제 묘사하는 거죠. 사실적 생각해야 돼. 돌 네모지게 똑같이 짜고 물빛하고 미지근하네. 자, 이거 우물집의 이야기니까 빨리 읽어요.
보슬비 내려 어디에요? 주점에 머물고 있어요. 21일 조반 후에 날 흐리고 안개 덮여 구경하러 준비하러 내려가니 흐리고 안개 덮였어요. 날 흐리고 안개가 덮였어요. 지로승과 주명 주임이 말려요. 가지 마세요. 어디? 만물초. 만물초 가는 길이 70리예요. 왕복 70리야. 거리가 멀다. 70리고 거리가 멀고 청명한 일견도 맑은 날에도 구름 끼면 못 본다. 비 오는 날인데 지척 가까운 거리를 분간하겠냐. 미끄러운 돌사다리 천신만고 들어가서 삼민만 겨우 보면 분하지 않으리요. 이게 만류하는 내용이에요. 당신 거기는 말이야 맑은 날에도 구름 끼면 못 보는 건데 이렇게 안 좋은 날에 고생고생 해가지고 가지고 보지도 못하고 오면은 분할 거다. 들으니 그럴듯하여 일행도 옳다고 해서 복내 후야, 복내는 금강산이에요. 이 동유가라는 건 동쪽에서 놀았으니까 동쪽에 뭐가 있어요? 금강산이 있어요. 요거 한번 봅시다. 아이 근데 이거 안 나올 거니까 선생님 이거 수능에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뭐냐면은 우리가요 금강산을 보고요 어디에요? 동해로 가게 되는 코스죠. 그래서 금강산을 뭐야? 내금강이라고 하고요. 동해를 외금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동별곡의 본사 1이 금강산에서 이야기고요. 본사 2가요 동해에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요게 본사 1과 2가 그런 게 뭐야? 산중을 매양보라 보랴 금강으로 아 뭐야 동해로 가자스랴. 이 대목이 동해로 가자스랴 나온답니다. 그러면 후약을 만물초에 남겨두고 그러면 만물초 갔어요 안 갔어요? 안 갔다는 소리예요. 총석으로 하겠다. 이 총석이 뭐냐? 동해에 있는 총석정이에요. 관동별곡에 보면은 총석정, 백옥루 남은 기두 다만 내이 서 있구나. 그러면 이게 뭐야? 총석정의 사선봉인데 관동별곡에서는 사선봉이라는 이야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선봉인지 몰라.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 관동별곡 설명할 때는 그림과 같이 그림 여기 바닷물 쪽에 이렇게 이런 그 봉우리가 있다니까. 신기해요. 그래서 총석정 많이 나오는데 이게 이제 동해 이야기구나 생각해요. 그러면은 금강산은 이제 떠나고 어디에 총석으로 향할지 금강을 작별하니 그 산에서 떠나서 어디로 가? 동해로 가니까 12,000봉이 눈앞에 역력하다. 그러면 이게 이해가 되겠죠. 그래서 관동별곡, 정철의 관동별곡, 기행가사 이거하고도 연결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 총석정은 다음에 와서 찾기로 하고, 자, 이태준의 해촌 일지입니다. 어디 왔어요? 그럼 여기 나중에 보고요. 송전으로 오다. 기행가사에서 잘 나오는 기행문이나 기행가사에 있어요. 이거는 기행수필이겠지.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거기를 갔니 안 갔니? 그럼 총석정은 다음에 안 가고 송전, 뭐야, 소나무 송자에 밭전자. 이렇게 좋은 데가 왜 아직 이름이 못 났을까? 뭐야, 여관 하나 세별장 하나 없을까? 여관 모두 여인숙금인데 하나는 이름이 없는 거, 하나는 뭐야, 동해 여관이에요. 여인숙금이면 여관보다 아래급을 여인숙입니다. 대해서 크게 썼다. 이름 있는 집으로 정하다. 그럼 동해 여관으로 숙소를 정했다는 소리고요. 고저가 창고할 때 고조예요. 곡간 바닥 그대로인 듯이 뭐뭐 듯이 이거 상관없어요. 송전은 솔밭 그대로다. 아니, 고조는 뭐야? 곡간 바닥 그대로인데 송전은 솔밭 그대로다 이 소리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비유한 거니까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야? 송전 이야기하는 거예요. 솔밭이다. 거리도 반은 솔밭 속에 묻혔다. 거리도 솔밭이에요. 해풍 자랑 솔들이라 통만 굵고 가지 적은데 모두 아래로 들어 파라솔이라도 아주 요즘 유행형이다. 파라솔 같다. 돗자리 깔아놓으면 소나무보다 훌륭한 정자겠다. 요거 뭐야? 소나무에 대한 표현입니다. 솔만 보면 봄인 듯하다. 계절적 배경이겠지. 그렇게 푸르지만 않고 윤택하니까 뭐야? 소나무만 보면은 봄 같아요. 근데 땅을 보면은 뭐예요? 가을이에요. 모세가 모래입니다. 모래사자. 보드랍지만 양명하다 소리가 날 떠. 볕 양자에 밝을 명 몰라도 돼요. 거리에서 바다로 내는 길이 좋다. 소나무가 선 길은 송전 말고도 얼마든지 있을 거다. 그러나 이런 경치가 있는 데가 있을 거야. 근데 이 길처럼 정하고 곱다. 다른 길하고 다른 점. 예. 요거 많을 거야. 양편에 소나무가 있는 길은. 근데 나는 이렇게 정하고 고운 길을 걸어본 적이 없어요. 신랑 신부나 걸었으면 하고 싶은 그런 길이다.
이 길 끝나면 천공, 해, 활, 바다 해자죠. 거기에 딱 받치고 선 것이 그 초연시파의 그림처럼 배경이 조화되어 버린 철봉이 하나. 의외의 것이 돼 배경과 조화된 게 뭐가 철봉. 이거 본 거죠. 턱걸이를 겨우 4번 했다. 바다는 물결이 세다. 수말은 포도처럼 포말할 때 말자예요. 눈보라처럼 직유법 해안을 쓸어 올린다. 해당화가 잊어버리지 못할 정도로 나부낀다. 향기도 강하건만 파도 냄새에 묻혀 꺾어 들어야, 이런 것도 좀 중요한데 해당화 냄새가 난 게 아니라 해당화는 원래 냄새가 향이 강해요. 향이 강한데 파도 냄새가 더 세단 말이야. 거기에 묻혔어요. 그런데 꺾어 들면은 코를 찌른다. 바다는 늘 보아도 젊어 있다. 감상 위주고 감각적 했죠. 창이 밖에 하도 밝게 주인에게 보름달이다. 고이적섬이 추우리만큼 산산하나 다시 여관을 나섰다. 낮에도 비었던 길, 밤에도 사람 그림자 하나 없어요. 달빛만이 꽉 차 있어요. 달빛이 싹싹. 시각과 청각이죠. 길뿐 아니라 솔밭, 철로, 바다, 달 또한 큰 바다다. 달의 바다 아래서 물의 바다는 너무나 좁구나. 달의 바다, 물의 바다 이게 더 넓구나. 넓고 성스럽다. 달은 넓고. 새 한 마리 노래하지는 솔밭, 들창 안에는 빈 별장. 솔밭 별장들 누구를 위해 달은 밝아 있는가? 사람이야 나와서 보고 말건 파도만 치는 곳에 달은 이렇듯 밝아 있구나 생각하면 사람이 이르지 못하는 곳에 달은 얼마나 널리 비치고 있다. 사람은 가지 못하는 곳을 달은 널리 비치고 있어요. 사막, 해양, 무인고도, 산봉우리, 이거는 달이 비치고 있는 것들이겠죠. 빙원, 별의 세계, 무섭도록 크고 무섭도록 무심하거나 정서, 이게 감상이죠. 나 이거 느꼈어요. 달은 크고 무심하구나. 사람이 미몰처럼 조그만 사람이 그에게 달이죠. 정을 두도다. 이렇게 됐습니다. 달을 이제 환상적입니다. 자, 그럼 A가 뭐야? 만물초 갔어요? 안 갔어요? 안 갔어요. 70리 굉장히 멀다. 바다로 나가는 길 뭐예요? 성스럽다고 느꼈어요. 정하고 곱다고 생각을 했고요. 신랑 신부가 걸었으면 좋겠다. 요랬습니다. 그럼 A, B 놓고 풀어봅시다.
A, B 날씨 영향을 받지 않고 갈 수 있는 길이다. 아니죠. 많은 사람을 마주치는 길이다. 요거 많은 사람이 없었다고 했죠. A는 화자가 가려던 것이고 요거는 가고 있는 것. 끝. 아래 뭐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문제거는 되게 쉽게 나왔습니다. 나에 대한 솔의 생긴 새에서 파란솔 연상, 실수는 공간, 그 다음에 또 뭐였죠? 파라솔하고 뭐 또 올렸지? 뭐 확인 안 해도 괜찮은데, 돗자리 깔면은 정자다. 그 다음에 그림 같은 공간, 떼어가 매달리는 행동, 이거 턱걸이죠. 하면서 상상하고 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신랑 신부가 걸었은지 갈 정도로 뭐야? 정하고 정하고 고운 길 이랬어요. 여긴 딴 이야기입니다. 그래 이제 초연시파 거리처럼 있는 철봉이 있어서 턱걸이를 했어요. 이거 여기하고 여기 내용이 지금 다른 건데 비교적 쉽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26번 앞에 파란색 해봅시다. 정심 먹은 오리 남짓 가는 게 시간 순서 장소 뭐뭐 후 그랬죠. 그러면은 해당이 되느냐 이거. 소나무옷 푸르고 윤택 여행한 자세 관식견을 대상 뭐야 솔 모습을 인상을 감각적 맞죠? 우물집 열고 문 열고 구하는데 산사람이다 여거나 동일한 자소를 다시 찾아가 감흥을 억제 다시 찾아갔어요? 어? 이거 동일 장소를 또 찾아간 거야? 어게인이야? 그런 내용은 전혀 없는데 이것도 뒤에 내용만 봐주는 이게요. 사실은 모르겠어. 요 최근 작년, 재작년에 문제 형태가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나와요. 그래 놓고서 이런 이야기 합니다. 매력적인 오답, 또 뭐야? 독서가 옛날에는 독서에만 신경 썼거든. 독서가 쉬워진 대신에 문학에서 뭔가 어려움을 주려고 지금 보세요. 한 4, 5년, 3, 4년 전 문제는 요 핑크에서 답이 나와버렸어요. 근데 어때요? 이제는 요 팔 앞에 내용, 윗글의 내용, 가나의 내용을 보고서 이 핑크하고 연결이 되니, 핑크하고 맞는 거니, 연결이 안 되니, 이런 문제인데, 아니 3번은 너무 엉뚱해요. 너무너무 우리를 깔보는 문제다. 이렇게 됐습니다.